오늘 영남 알프스 시월 하반기 five peak trail run 훈련차 후반부 구간, 후반부 구간 철구소에서 출발해서 어, 파래소폭포 신불산 자연휴양림 아래 건물을 통과해서 파래소폭포 내려가 함박등 올라서 영축산 올랐다가 조금 전에 예, 여기 신불산 지나쳐 왔습니다. 먼저 출발은 하는가 시간이 약 일 킬로미터 지체되어 오늘은 현재 약 십이 킬로미터 정도 달려온 것 같고, 시간은 세 시간, 휴식시간 포함해서 현재 세 시간 삼십칠 분. 어우, 지난대부터 오른쪽 무릎에 조금 이상이 왔습니다. 장경인대 쪽인지 햄스트링 쪽인지 겨우시간 오른쪽 무릎에 하산길에만 아픈데 아마 근육이 약한 것 같아요. 근데 왜 오른쪽만 아픈지 여러분 몇 안 되는 유튜버 중에 똑똑하신 분, 하산 내리막길에만 가면 오른쪽이 무리하게 아픕니다. 무릎 앞뒤로. 근데 신기하게 오르막은 괜찮습니다. 아마 근육의 방향인 것 같아요. 저기 어디서 출발해서 저기 저기를 뭐 뭐라 하더라, 하여튼 있습니다. 함박등에서 보는 무슨 있어서 방금 저 영축산을 지나서 신불재 신불산 통과해서 이제 간월산 방향으로 가 간월산 휴게소에서 점심 먹게 하겠습니다. 현재 아마 열 시 넘어가고 열한 시를 다가가고 있나 봅니다. 시계 주행시간 뭐 페이스 고도 천백삼십일 심박수만 보이고 있네요.
좌우지간 구신거리는 산 헤매는 남자, 오늘도 궁지렁대면서 가고 있습니다.